자, 아이씨티케이가 다시 한번 불타오르고 있지만 또 차익 매물이 쏟아져서 걱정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양자암호 관련주인 아이씨티케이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아이씨티케이는 지난 9월 달부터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이 왜 제2의 전진건설 로봇처럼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 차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부분들을 좀 보시면은 제가 10월 22일 날도 이 종목 바로 제2의 건설 로봇이다, 전진건설 로봇이다. 그리고 10월 14일 날도 말씀을 드렸고 9월 30일, 9월 27일, 9월 달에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아이씨티케이 하락해도 걱정되시는 분들은 정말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9월 달 이후에 주가를 보세요. 9월 달 이후에 결국에는 올라갑니다. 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느냐? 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냐? 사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이 종목을 아직 더 끌어올릴 수 있는지, 이 세력들의 매물량이 여전히 있는지에 대한 부분만 판단을 잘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그런 세세적인 부분들은 대왕고래 아저씨가 다 찾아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제 영상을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어떤 종목 드렸는지도 말씀을 드릴 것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올라온 이슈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이씨티케이가 좀 장중에 급등세를 보인 그 배경에는 지금 비티큐와 양자보안칩 개발 공동투자 계약 체결 소식에 좀 장중에 좀 강한 수급을 좀 받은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이 비티큐 테크놀로지 기업이 어떤 회사인지도 우리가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아이씨티케이가 캐나다 양자 기술 전문 기업인 비티큐 테크놀로지와 칩 개발을 위한 협력에 나선다라고 합니다. 근데 양자 컴퓨팅의 사이버 보안 위협에 대응하고 디지털 자산 시장을 보호하기 위한 차원에서라고 하는데, 비티큐 테크놀로지는 아이씨티케이와 1,500만 달러, 한화 약 200억 원 규모의 전략적 투자 개발 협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일단 비티큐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캐나다 밴쿠버에 본사를 둔 글로벌 양자 기술 기업이에요. 게다가 비티큐 테크놀로지는 아이씨티케이의 지분 투자를 진행을 하고 두 회사의 상업적 이익을 일치시켜서 공동 개발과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를 보시면은 여전히 주가는 아직 저는 시작도 안 했다. 아직 여러분들 요게 지금 진짜로 출발하기 위해서는 결국 요 라인대 16,750원을 강하게 좀 돌파를 해주는 그 부분이 출발점이에요. 그 출발점이 오늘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제가 제2의 전진건설 로봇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이씨티케이는 이제 출발을 그래서 아이씨티케이는 이제 출발 신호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럼 왜 제2의 전진건설 로봇인지, 그리고 아이씨티케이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드린 종목은요, 딱 세 종목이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 시어스 테크놀로지, 두 번째로 TS 인베스트먼트, 마지막으로 삼익제약, 요렇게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자, 우선 시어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슈도 좀 있었는데요. 제가 요 종목을 드린 이유는 첫 번째로 저번 주 금요일에 지금 돌파를 시도를 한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다음날 어제 여기 분홍색 라인 상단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특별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면서 제가 수급 확인을 하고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늘 우리가 한 5% 정도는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충분히 요거는 3%에서 5% 수익을 꿀꺽 챙겼던 종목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드린 종목은 바로 TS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좀 이슈가 있죠. 리벨리온 퓨리오사 AI 경주 에이펙에서 국산 AI 반도체 소개를 한다라는 좀 소식도 있지만, 바로 어제 이 월요일날 이 양봉을 보시면은 이제 10월 초반에 여기를 돌파를 해주는 수급량과 장대 양봉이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요거는 오늘 우리가 시초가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제가 드렸습니다. 오늘 시가가 3.88%, 고가가 14%까지 올라오면서 충분히 우리가 9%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린 종목은 바로 삼익제약입니다. 자, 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자, 요거를 좀 급하게 드리긴 했어요. 제가 9시에 드렸지만 일단 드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요것도 어제 이 수급량을 확인해 보니까 오늘 엄청나게 이 수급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 세력들이 이 종목을 더 상한가를 시킬 가능성이 높다, 안 높다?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대왕고래 저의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이어서 제가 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삼익제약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뭐예요? 어제에 이어서 지금 2연상을 달성을 했고요.
시가가 16%에서 급등을 했지만 충분히 우리가 상한가, 바로 오늘 지금 상한가를 먹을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요거는 내일 갭상승 나올 때 매도하시면 돼요. 지금 물량이 100만 주가 지금 잠겨있기 때문에 내일 요거는 맛있게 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요렇게 제가 오늘 세 종목을 모두 다 적중률 100%로 성공시켜 드렸고요. 요 채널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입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장 방법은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습니다. 010-6397-9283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 도와드릴 것이고요. 요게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그 고정 댓글 보세요. 고정 댓글 보시면은 제가 또 문자와 연동되는 링크 하나 올려두었으니까요. 문자 링크 클릭하시면은 바로 쏠 수 있는 그렇게 연동될 수 있도록 제가 세팅해 놓았으니까 편하신 거로 남겨주셔서 또 내일 제가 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할 것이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맛있는 종목들 받아가세요. 지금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니까요. 제가 또 이번 주에 어떤 종목 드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앞으로도 이러한 맛있는 종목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진건설 로봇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왜 이렇게 좀 이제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린 이유는, 물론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 요것도 보세요, 여러분들. 이 주가가 여러분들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요것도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 라인이 20,500원과 27,500원이에요. 그러면은 이미 세력들은 말이죠. 이미 요때부터 매집을 쭉 꾸준하게 해오고 나서 거래량 들어오게끔 한 다음에 또 자기들은 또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20,500원을 이탈을 시켜요, 안 시켜요? 안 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결국 세력들은 더 끌어올릴 의지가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20,500원을 이탈을 안 시킨다라는 거, 그리고 새롭게 요게 급등하기 위해서는 27,500원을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한다는 거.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올라가잖아요. 올라갑니다. 여기에서 한번 개미 털고 또 올릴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요거를 먹기 위해서는 지금 요러한 흐름들을 좀 보긴 해야겠지만요. 여기서 더 올라갈지 말지 아니면은 여기서 한번 빼고 올라갈지 말지는 여러분들 이게 결국 세력들이 얼마만큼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었느냐를 봐야 됩니다. 여기서도 매집, 여기서도 매집, 지금 여기서도 매집, 거의 뭐 3달 가까이 매집을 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왜? 아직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이 20,500원에서도 얼마나 올라갔어요? 상한가 한 방. 근데 세력들이 매집한 그 종목들은요, 일단 최소 50%에서 100%는 가야 합니다. 왜? 그만큼 올려야 자기들도 조금씩 이익 실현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전진건설부터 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소매가 나오더라도 20,500원 자리에서 다시 올라와 주고, 자, 요거예요, 요거. 요거예요, 요거. 요거. 자, 100% 넘는, 150% 넘는, 그러니까 요거를 먹기 위해서 우리 아이씨티케이도 제가 그동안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런 배경이라는 겁니다. 왜? 세력들이 매집을 해왔으니까. 지금 요러한 변동성이 있다더라도 뚫어주고 나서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아이씨티케이 주가 보세요. 이 아이씨티케이 주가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게 지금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16,750원. 자, 여기 중요합니다. 그동안 그냥 큰 물결 따라 파도 따라 뭐 파도가 올라온 것도 아니에요. 올라왔다면 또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아니라, 오히려 주가는 뭐예요? 주가는 여기서 흘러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안에서. 그죠? 이 안에서. 그러니까 여기 이번에 돌파를 했다라는 것은요, 이거는 이제 쏜다라는 거거든요. 예. 쏜다. 어디까지 쏘겠어요? 빠르면 저는 11월 안으로도 우리 아이씨티케이가 1차 목표가 2만 어디까지? 23,100원까지 일단 올라올 수 있고, 여기 돌파하면은 2차 목표가 어디? 28,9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아이씨티케이는 말이죠. 저는 아직은 이제 더 아직 시작도 안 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제2의 전진건설업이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저는 좀 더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특별히 오늘 기관 쪽에서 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투신 쪽에서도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일단 외국인의 좀 순매수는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전히 기관과 투신이 가장 큰 총 순매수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가 좀 요거든 우리가 좀 긴 호흡을 가지고 보았을 때 괜찮은 종목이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좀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종목들이 있는가 반면에 또 아침마다 뭐 기다릴 필요 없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도 매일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린 종목들도 모두 다 좀 적중률을 성공을 했고 어저께도 다 성공했죠. 월요일부터 지금 오늘까지 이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좀 이제 그 시초가 종목들 한번 총정리를 좀 이제 깔끔하게 자료를 정리해서 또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종목에 대한 분석 자료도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 제가 빠르면 이번 주 중으로 제가 분석 자료도 제가 좀 간단하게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 꼭 확인을 하셔서 여러분들 좀 투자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요 채널은요, 여러분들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빠르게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고정 댓글에 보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그 대왕고래 아저씨 문자 보낼 수 있는 그 링크 있습니다. 그래서 연동되는 링크 하나 있으니까 클릭 한 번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릴 것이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남기셔서 빠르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